오늘은 복장이 아주 편안하죠. 자기 직전에 영상을 켰는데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중대까지는 아니고 소대 발표 정도로 하겠습니다. 제가 채널의 최종 목표를 소통의 장이라고 했는데 이 정도 속도로 키워서는 30년 후에도 소통을 못할 것 같아서 더 스퍼트를 내고자, 더 채널에 열심히 하고자 두 가지 정기 컨텐츠를 추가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기 뒤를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조금씩 세팅을 해보고 있는데 먹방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먹방도 보이는 라디오기도 하고 워낙 유튜브에서 고정적으로 잘 되는 컨텐츠라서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 하고요. 사실 이미 하나 찍어서 그게 먼저 올라갈지 이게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거 하나 추가하고요. 두 번째는 오늘 바로 시작할 건데 상담소를 하려고 합니다. 라디오가 보통 사연을 받고 사연에 대해 얘기하고 이런 컨텐츠들이 있죠. 그것처럼 저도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라디오란 이름을 붙였고 제 주변 지인 중에 한 명이 열심히 챙겨봐 주다가 너는 라디오인데 뭐 네가 생각하는 얘기만 하고 대중성 친숙함 이런 게 너무 없다. 사연 한번 받아봐라. 고민 상담 해줘라. 이런 아이디어를 줘서 바로 채택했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제가 MBTI T이기도 하고 본명이 산이라서 T발 산담소라고 일단 지었고요. 오늘 1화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재밌는 사실 하나 얘기해보면 제가 요 상담소를 하기 위해서 진지한 상담을 해주려면 사실 잘 아는 사람의 고민을 들었을 때 좀 더 자세하고 확실하고 좀 해결이 될 수 있게 상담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인한테 먼저 고민을 들어야겠다 하고 여기 한번 띄워볼게요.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올렸어요. 그래서 고민을 남겨주세요 했는데 결과도 하나 띄우겠습니다. 많은 하트와 성원과 응원을 받았지만 고민은 한 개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시작도 전에 이 컨텐츠 폐쇄해야 되나? T발 산담소는 사라지는 건가? 하고 좌절해 있었는데 다행히도 스토리를 본 다른 친구가 카톡으로 자기 고민을 남겨줘서 1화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그래서 고민 띄우고 오늘 T발 산담소 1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 내용은 이렇습니다. 제목은 연애에 집중하기가 힘듭니다. 이고요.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 남성이고 직업은 보디빌더입니다. 지난 연애를 끝으로 별다른 일 없이 지내고 있는데요. 직업적 특성으로 다른 생활 패턴을 가지고 남들과 다르다는 얘기겠죠. 5끼니 먹고 매일 운동하고 주말에 휴식하는 등 이런 생활 패턴에 안정된 상태가 되어가니 점점 생각이 많아집니다. 저는 자녀에 대한 생각도 있고 결혼도 하고 싶은데 지금 이 생활을 깨지 않으면서 새로운 이성과 썸을 탈 수 있을지, 연애를 할 수 있을지, 더 나아가 이런 부분을 이해받고 결혼에 도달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으며 이 일련의 과정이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러한 잡다한 생각을 없애고 새로운 연애를 할 수 있을지 상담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남겨졌어요. 처음 카톡으로 이 얘기를 보고는 되게 단순하게 지금 이 친구가 솔로니까 아이 너가 꽂힌 짝사랑하는 상대도 없고 또 엄청 꽂힌 사람이 아니더라도 아주 편하게 너를 대해주는 이런 걸 이해해줄 것만 같은 대상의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 거지. 그런 사람 나타나면, 그러니까 꽂히거나 아주 편하거나 이런 사람 나타나면 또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올 거다. 이렇게 쉽게 끝내려고 했어요. 그리고 좀 더 솔직히 얘기하면 이 T발적인 마음이 올라와서 진짜 예끼 이놈 연애하고 나서 고민해도 될 문제인데 사실 연애 중에도 똑같은 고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활 패턴이 일반적이지 않다는 거는 그걸 결혼 생활까지 이어가서 이해받아야 한다는 부분은 연애에서도 충분히 고민할 만한 내용이잖아요. 지금 솔로인데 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어 라고 끝내버리려고 했는데 이 내용을 곰곰이 생각하고 자기 전에 조금씩 고민을 하다 보니까 해주고 싶은 제가 들은 이야기가 두 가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오늘 영상을 통해 얘기를 해주고 이 두 가지를 듣고 나면 이 시기를 넘기는데 이 친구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제가 본 인터뷰인데요. 영어 인터뷰였고 질문이 뭐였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성공하기 위한 상태 뭐 이런 관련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답변 내용을 얘기해보면 답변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영어 인터뷰였으니까. 상태 중에 많은 이 사람의 상태 중에 not bad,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상태가 정말 별로다. 오히려 최악의 상태보다 not bad일 때가 별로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설명이 필요하겠죠. 그 사람의 요지는 뭐였냐면 not bad는 그냥 시간이 흘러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불만도 없고 그냥 저냥 대충 적응해 살아간다. 하지만 최악의 상태에 있는 사람은 이 상태를 바꿔내기 위해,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게 된다. 행동에 옮기게 된다. 예시로 들어보면 집이 있는데 비가 다 새고 막 판자고 벌레 우글우글하고 너무 춥고 이런 상황의 사람은 어떻게든 가서 알바를 하든 뭐 돈 벌 수 있게 어떤 노력을 해서 행동을 해서 월세방이라도 구한다. 이런 내용이에요. 하지만 집이 뭐 부모님 집에서 얹혀서 월급 받는 대로 월에 그냥 다 쓰고 그 정도 생활로 그냥 그럭저럭 not bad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더 이상의 생활의 변화, 노력, 추가적인 어떤 액션을 할 수 없는 상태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요게 제가 얘기하고 싶은 첫 번째 이야기예요. 이 친구가 고민해서 안정된 상태가 되어가니 라는 말을 했어요. 근데 꿈꾸고 있는 건 사실 행복한 가정인 것 같아요. 자녀에 대한 생각도 있고 결혼 생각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생활이 그럭저럭인데 더 나은 상태를 원할 때 지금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조건이 되는 거죠. 이 안정을 뭔가 깨기엔 애매하고 그렇다고 깬다고 해서 여기 도달할 것 같지도 않고 뭔가 애매한 상태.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인터뷰가 생각이 났고, 두 번째로 생각이 난 건 굉장히 유명했던 댓글인데요. 본문 내용이 예체능 관련 파트에 있는 사람이 몇 년째 도전을 하고 있는데 대박을 터뜨리지 못하고 근근히 살고 있다, 이런 내용이었고, 그 댓글의 요지는 애매한 재능만큼 비참한 게 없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제가 조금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하면 꼭 예체능 분야가 아니더라도 공무원 시험을 예로 들면 절대적으로 공무원이 될 수 있는 합격 점수가 80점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내가 몇 년째 77점, 78점을 받는 거야. 한 문제, 두 문제 차이로 공무원이 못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30점, 40점 나온 친구들은 이미 포기하고 가서 다른 길에서 정착을 했어. 근데 나는 77, 78이기 때문에 포기를 못하고 있는 거죠. 예체능은 이게 더 심하다. 왜냐면 공무원 시험은 80점이란 명확한 선이 있는데 예체능은 보일 듯 말 듯 내가 곧 성공할 것 같기도 하고 대박 날 것 같기도 한데 실력이 모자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부정확하니까 요 얘기도 생각이 났어요. 두 가지 이야기를 접목시켜 보면, 그리고 접목해서 이 친구에게 적용을 해보면 이 친구의 지금 최악의 조건은 애매한 제한점이 있다는 사실 같아요. 사실 이 친구는 이런 잡다한 생각 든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바쁜 상태는 아닌 거예요. 시간적으로는 데이트를 하거나 여자를 만나거나 어떤 노력을 해볼 수 있는 짤막한 어떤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 적어준 제한 사항들이 문제인 거죠. 대회를 앞두고 있고 끼니를, 식단을 깨끗하게 챙겨 먹어야 하고 매일매일 운동을 하고 영양을 챙겨야 되니까 어디 여행을 간다거나 뭐 특별한 컨텐츠를 한다거나 맛집을 찾아간다거나 이런 게 안 되고, 또 주말에 하루 종일 데이트하면 좋은데 회복, 근육 회복을 위한 휴식을 한다거나 그동안 놓쳤던 부분에 대한 피드백을 위한 운동을 한다거나 이런 특수한 생활 패턴 때문에 이성 교제에 있어서 제한 사항이 걸리는 거죠. 바꿔 말하면 차라리 아침부터 저녁까지 엄청 바빠서 도저히 여자 만날 시간이 없는 최악의 상태였다면 오히려 시간적인 한계를 두고 뭐 1년 안에, 2년 안에 내가 이 직업적으로 어느 레벨이 됐을 때 다시 결혼을 꿈꾸겠다 하고 결혼을 내려놓거나, 아니면 아예 여유가 많은 상태 혹은 제한이 없는 상태, 일반적인 데이트 할 수 있고 뭐 비시즌이 되겠죠. 먹는 것도 나름 일반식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운동 간격도 길고 휴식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이런 상태면 결혼을 확실히 꿈꿀 수 있는데, 이것도 이것도 아닌 애매하게 제한된 지금의 상태가 시간은 약간 있고 그렇다고 해서 그 시간을 온전히 데이트처럼 보낼 수는 없고 이런 중간의 애매한 상태가 이 친구의 고민을 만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결혼을 포기하지도 완벽히 결혼을 향해 갈 수도 없는 애매한 상태, 이게 이 친구를 괴롭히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진지하게 하게 됐어요. 그래서 당장 제가 지금 현실적인 솔루션은 바로 해결은 못하겠지만 대회까지는 이 애매함을 인지하고 어쩔 수 없구나 이렇게 대회에 집중해서 이 어쩔 수 없음을 버텨내고 대회 후에 비시즌이 됐을 때 확실하게 연애를 위해 노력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거나, 두 번째는 뭐죠? 대회를 드랍해야죠. 진짜 결혼이 꿈꾸면 이 안정화된 그럭저럭 상태가 내가 좋은 게 아니라 나는 결혼, 자녀, 가정생활이 더 중요해 라고 생각이 든다면 대회를 드랍하고 좋은 이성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굉장히 비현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가치관에 따라서 그게 맞는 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애매한 상태를 먼저 인지를 하고 인정을 하고 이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방향을 선택해야 된다. 직업적인 성공으로 가든 결혼으로 가든. 직업적인 성공이 결혼을 포기해야 하는 거냐 하면 아니죠. 제가 맨 처음에 말한 이걸 모두 이해해줄 여자 혹은 내가 꽂히는 여자, 이런 대상이 나타났을 때 다른 해결책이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 당장 대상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친구한테 대답은 이 정도로 해놓고 제 두 가지 예시를 통해서 이 영상을 보실 분들께 얘기를 한번 해보면, 저조차도 많은 분야에서 노력을 해보다가 안주해서 멈춰서 그 멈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좀 더 해볼 거리라던가, 이렇게 이 분야에서 내가 성공하고 싶기도 한데 또 엄청 노력은 안 들이고 있는 그냥 그런 상태에 있는 나를 발견할 때가 있고, 어찌 보면 이 친구가 말한 분야인 연애에서 저도 비슷한 상태인 것 같아요. 연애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이런 마음가짐이었는데 한번 또 깨우침이 딱 오더라고요. 내가 우선순위를 명확히 해야겠다. 내가 연애가 몇 순위 정도 되는지 이 순위에 딱 결정을 했으면 앞선 선결된 문제들이 해결되고 나면 그때는 연애할 수 있도록 확실히 노력해봐야겠다. 애매하게 굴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우선순위랄 게 인생에 많을 수도 있지만 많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가 지금 안주하고 있는 건 무엇인지, 사실 실제로 꿈꾸고 있는데도 안주하는 부분이 있다면 안주를 빨리, not bad를 빨리 깨고 어떤 액션을 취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이런 생각을 정리해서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 친구에게도 좋은 답변이 되고 시청하신 분들께도 괜찮은 아이디어가 됐길 바라면서 1화 T발 산담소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얘기했는지 모르겠네요. 제 상담 재능과 별개로 어쨌든 산담소는 진행이 될 테니까 일단은 제가 좀 더 성향을 파악하고 오래 알고 있는 사람들의 고민을 받아보고 제 상담이 생각보다 괜찮다 하고 많은 분들이 신뢰해 주시고 또 댓글로 고민을 남겨주시고 하다 보면 이제 온라인상에서도 고민을 받아서 한번 상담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입니다. 끝!